조심해! 으아! 나 살려줘! 아, 판자 여기 왜 녹았어? 나, 나 무서워! 장난장 무서워! 아니, 나, 와, 저 스페이스 개새끼야! 내가 할게. 밖에만 뭐 할게. 와, 나 개벌레네. 아, 나, 나 뭐, 아, 이거 쭉, 아니, 아, 나 쭉, 아, 나 개벌레네, 진짜. 아니, 이거, 아, 이건 내가, 이건 내가 못, 내가 못한 게 맞나. 제대로 한다. 나 말리지 마. 게임 끝내도 되지. 오케이. 아, 끝내, 게임 끝낼게, 진짜. 나 진지하게 할게, 이거. 아이, 말리지 말아봐, 이 새끼야. 캐리 한다잖아, 내가. 아이, 말리지 말라고. 매니저의 자신이 있는지! 여러분, 끝내봐요. 제가 진짜 해드릴게. 뭐하냐, 누구야? 어? 누구야, 내가 족밥으로 보이니? 귀여워. 아. 넘어와, 들어와. 여러분, 진짜 해봐요. 제가 해드릴게. 나 이런 거 가지고 장난 안 치는 거 알지? 오랜만에 빡게 한번 할게. 장난 여기까지야. 아, 나 진짜 제대로 하면 제대로 해, 나는. 나 장난 안 치는 거 알지? 대다도도 안 써. 쓰지 마. 해봐! 제주 최강야채가 먼저 보여줄 테니까! 나 노미더야. 아무도 안. 자, 자! 강의 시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니발 나왔죠? 헬로필드는 자고로 어? 착지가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착지가 없다?
아, 근데 매, 아, 근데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맵이, 아, 이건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다. 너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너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깝치고 있어, 뒤질라고, 이씨. 어땠어? 구십구 일 페이크? 이거야. 응? 이거야. 아니, 안 죽으면 돼. 괜찮아. 어. 아니, 별거 아니야. 근데 살았어. 내가 얘한테 죽겠냐? 아니, 뭐, 씨발, 잠깐만. 아니, 맵, 아니, 아니, 근데 맵이 진짜, 너, 아니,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니, 어떻게 살라고요, 이거. 사장님, 그건 좀. 사장님, 그건 좀 진짜. 예. 때리지 마! 야, 너 똑바로 들어봐. 대충 하면 너가 가는 거야. 알, 알지, 이 새끼야. 진짜 펜전에 쓴 거야, 안 쓴 거야? 아니, 뭐, 뭔데, 이거. 아니. 우와! 야, 끝내줄게. 돌려봐. 으아! 싸대기 쳐맞으세요, 그냥. 내가 말했지. 제대로 하면 그냥 혼쭐 낸다고, 얘. 어? 아니, 제대로 하면 내가 이긴다. 야, 더 끝내, 게임. 끝내, 끝내봐. 형 해줄게. 들어와. 스페이스다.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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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응? 존나 안 눌려, 하여튼간 기본 새끼들 진짜. 빠졌지, 이제. 너희도 빠졌지? 응? 아, 나랑 좀 했다, 이거야? 아, 나랑 좀 했다, 이거야, 이제? 거리를 너무 길게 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기요, 학생. 저기요, 학생. 저는 학생이 교수님한테 말대꾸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배우러 온 입장이고 저는 알려주는 입장이니까요. 오케이. 어, 아니, 아, 병신 게임인가? 뭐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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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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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치가 눌렀는데요? 어, 안녕? 얘 왜 나대지? 뭐 돼? 너 안 되잖아. 너 안, 뭐 안 되잖아. 뭐 돼?
빠세! 싸대기. 한 대 더 쳐맞자. 음. 어, 모르겠어요. 동남아 안, 어? 아니, 동남아는 안 잡힙니다. 어, 맞네, 이게? 동남아는 안 잡힐 거예요. 어, 까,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너 왔으면 나 죽었다, 친구야. 헤야! 애기 아니야, 잘하는 친구야. 못한다고 생각은 안 해요, 하는 거 보니까. 아니, 이걸 들어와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좋았다. 음. 좋았어, 우리씨. 킬러야, 미안. 킬러야, 내가, 잘못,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킬러야! 가버리자. 헤이! 어, 평생 그렇게 해봐. 어, 평생 그렇게 해봐. 야, 저한테 고정을 해두고요, 어그로를. 커버해줘! 또! 아! 아! 커버 없습니까? 커버 없습니까? 오케이, 내가 만들어, 그러면. 들어와. 으아! 싸대기. 오케이. 제가 또 한 번 살려주면 가까울 톡톡히 하거든요. 들어와. 아니, 안 지진 않은, 어? 나 진짜 이런 뚜벅이들한테는 안 져! 저 요즘 살인마들이 여러분 많이 변색돼서 그렇지. 저 진짜 웬만하면 안 지거든요, 진짜. 어? 와, 보여주자. 나 각 딱 좋다, 지금, 진짜. 나 너무 예쁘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윙가디움 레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와, 이 사람 쓰레기네, 진짜. 어? 어, 이 사람 진짜 쓰레기네. 어? 야, 너까지 와봐. 와봐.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이, 그만 놀려, 그만! 아이, 그만 놀려, 진짜! 선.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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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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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갈게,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 나갈게. 응, 안녕하. 이끼마스! <laughs> 야, 아유, 미안. 한국인 아니지? 미안하다. 아유, 미안해, 미안해. 내가 이러고 싶었겠냐고. 어? 아유, 삼천오백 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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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아니, 나 리포스, 나 리포스를 왜, 어? 이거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나, 어, 나 리포스를, 어? 아니, 아니, 나 리포스를 왜, 아니, 아니, 왜, 아니, 어, 아, 아, 죄송, 이거 보면 안 되겠다. 아, 리포스를. 아, 아, 아니, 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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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친놈을 봤나, 진짜. 왜 그래, 임마! 어? 뭐야, 이거? 아니, 왜 그러냐고! 아, 나 진짜 또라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얘 되게 빨리빨리 쓰는구나. 오케이. 나 어떤 스타일인지 알았어, 이 친구. 오케이. 나 이해했다, 이 친구. 어떤 느낌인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내가 반 죽여줄게, 얘. 얘들아. 아, 이런 싸가지 진짜 반말하고 있네, 진짜. 어? 그만해, 임마! 야, 언제까지, 씨. 야, 형 해줄게, 해봐! 두 개까지는 내가 깔끔하게 해준다. 그렇지. 얘 족밥이야. 너스 상대방 이때까지 팔 년을 상대했어. 형이 한다. 오케이. 들리면! 들리면! 엉덩이 제끼고, 어, 미안하다. 여기였구나. 이끼마! 천천히 해, 얘들아. 빨리빨리 좀 찾아봐. 진짜 해준다니까, 형이. 어? 오케이. 형이 진짜 해준다니까. 어, 뭐야. 아, 나 후레쉬 보고 있네. 진짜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아니, 발전기나 돌리시라고. 아니, 발, 아, 나 저 러시아 진짜. 아니, 발전기나 돌리라고, 임마.
와. 친구야! 발전기나 돌리라고 임마! 아니 친구야! 발전기, 아니 발전기 잡으라고 임마! 아, 나 캐리를 해줘도 그냥 어? 야 이 새끼야! <laughs> 너스야 진짜 뭐하냐 근데 너는? 너스야 넌 뭐하냐? 넌 진짜 넌, 넌 안 되겠다. 헤야! 싸대기 여유있게 싸대기까지 그냥 이제 갖고 노는 경지까지 이르러 버렸어요. 아, 할 거 다 했다. 진짜 할 거 다 했다. 더 이상 힘들어요. 아니, 아 진짜 좀 슬프네. 아니 눌러. 아니 캐리해주면 뭐하냐? 어? 아니 캐리해주면 뭐하냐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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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지금 뭐 돼지라는 거예요? 어 쉣! 거시기 일 단계 아니지? 어? 어? 아니 아 선임력 진짜! 아! 아 아니 선임력 개오반데 진짜 이거? 거미 아니지? 거미다 이거. 존나 빠르다. 자 살려드리고 싶어도 방법이 없어 지금. 어? 어떻게 알았니? 이야! 지금 아직 모른다. 이 분 버티면 돼. 해보자. 할 수 있어. 뭐 얘 날 빨아서 뭐 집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야? 너 안 돼 임마. 되겠냐? 너 되겠어 너가? 너 안 돼 이 새끼야. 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네? 정신이 났구나. 어 절대 안 돼. 어 직접 안 당해. 응? 그렇지. 아! 이걸 왜 들어오는 거예요? 규리씨 걱정하지 마. 봐줄게 내가 뒤에서. 규리씨 에이스 왔어. 규리씨 괜찮아. 보여줄게. 아 씨발. 아니 아 조심해. 내가 할게. 아 어 깜짝이야. 어, 나 가는 줄 알았어. 야! 아 미친놈아. 아, 이상한, 아이 이 새끼 이상한 거 끼고 왔어요. 아이 미친놈아, 그걸 왜 껴요? 아 나 진짜 골 때리네. 아 그런 걸 왜 끼세요 진짜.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저 마, 여덟 번 이 새끼야! 어, 존나 잘 따라오는데? 왜 이렇게 잘 따라오냐 얘? 아니 얘 왜 이렇게 잘 따라와요? 아니 와 진짜! 문 감아 문 감아! 빨리 문 감아! 아니, 아니 저 이걸 날 봤다고? 뭐 지랄이야 이 새끼 이거. 너 모르잖아! 아파! 집중할게요. 야 속도 얘 너무 빠르. 제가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얘. 이끼마스! 아 속도 개지랄이야 이거! 미친놈이가 진짜 속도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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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마 안 오나? 어, 아, 아, 뭔가 아쉽다. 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그렇게 머리 조심하라니까. 그렇게 자꾸 정신없이 다니면 제가 신경 써줄 수밖에 없잖아요. 다음부턴 꼭 조심하기.